안녕하세요. 딸셋엄빠TV 아이티 읽어주는 아빠 딸셋 아빠입니다. 가성비란 무엇인지 제대로 알려주는 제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LGC-CMU15 무소음 무선 광마우스와 마우스패드 두 제품인데요. 사진으로도 알 수 있듯이 디자인이나 색상이 꽤 고급스럽습니다. 우선 마우스패드는 천 원인지 이천 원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내구성이 뛰어난 저지 성분의 표면이 커서 미세한 움직임에도 반응이 뛰어납니다. 저처럼 영상 편집 등 그래픽 작업하시는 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촘촘한 빗살 무늬로 된 천연 고무바닥이 미끄럼을 방지합니다. 작업하다 보면 마우스패드가 슬금슬금 움직여서 짜증나던 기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콤비처럼 잘 어울립니다. 바로 요 날렵한 광마우스에 최적화된 제품이거든요.
구독해줘, 구독해줘.
본격적으로 마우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본 디자인은 매우 심플합니다. 마우스 휠과 디피아이 버튼, 그리고 좌우 클릭 버튼. 엄지손가락 쪽에 브라우저에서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이 따로 있는 것도 사용해 봤는데요. 비싸기만 하고 그다지 꼭 필요한 기능이 아닙니다. 여느 무선 마우스와 마찬가지로 마우스 본체와 수신기로 구성됩니다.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가 전원으로 사용되는데 구성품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수신기 수납 공간도 보이고 작은 스위치가 보입니다. 노트북을 이동할 경우 안전을 위해 그림과 같이 수신기를 수납해 이동할 수 있고요. 사진과 같이 에이에이 사이즈의 건전지로 작동합니다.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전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켠 온 상태고요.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전원을 끈 오프 상태입니다. 덮개를 닫은 모습입니다. 디자인이 매우 깔끔합니다. 그래서 오천 원입니다.
아유, 끝난 줄 알았죠? 보너스 영상!
소개된 마우스패드는 일반 제품보다 넓고 두툼해서 노트북 이동 시 자판 위에 마우스패드를 놓고 화면을 닫아 이동하면 가방에 책 등이 많아 노트북이 압력을 이기지 못해 자판이 화면까지 눌려 노트북 화면에 자판 자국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불상사를 확실하게 막아줍니다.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조금 특이한 것은 수신기를 수납하는 공간인데요. 여러분 중에도 더러는 무선 마우스의 수신기 부분을 잃어버려 어쩔 수 없이 마우스를 새로 구입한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LGC-CMU15 무소음 무선 광마우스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신기의 수납 공간이 건전지 덮개 안쪽에 있어 이동 시에도 수신기를 분실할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입니다. LGC-CMU15 무소음 무선 광마우스와 마우스패드 두 제품의 실사용 모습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 이럴 때 사용하라고 선조께서 하사하신 사자성어 안성맞춤. 정말 기가 막힌 조합. 참고로 두 제품 모두 다이소 제품입니다. 강추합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